이런 아주 맛깔스럽게 보이고요. 영암에서도 야, 낙지 호롱이 이거 먹으면 그냥 힘이 아주 벌떡벌떡 날 것 같습니다. 이게 우리 남도만의 음식인데 무안에서도 역시 낙지라든가 여러 가지 것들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함평입니다. 함평. 함평. 야, 함평 그러니까 함가 먼저 떠오르고 있고, 그리고 영광에서도 뭐 굴비라든가 여러 가지 것들이 보입니다. 장성, 장류의 고장인데, 야, 일단은 이 음식의 맛을 좌우하는 게 이 장류인데, 어, 이걸로 만들어진 맛깔스러운 우리 남도의 대표 음식들이 선보여지고 있습니다. 완도에서도 그러고요. 그리고 진도 지나서 빨리 가겠습니다. 아주 빨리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신안, 신안을 거쳐서 아, 여기서부터 기대를 하셔야 됩니다. 남도에는 아홉 분의 명인 선생님들이 계시는데요. 이 명인 선생님들께서 직접 만들어 놓은 최고의 남도 음식들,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야, 이거 기가 막힙니다. 예, 이경애 선생님, 이분이 여수분인데 이렇게 훌륭해요. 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아, 양념도 이렇게 쭉 보이고 있고요. 여기가 천수봉 선생님, 네, 천수봉 선생님, 아, 그리고 우리 이순자 선생님. 아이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어떤 음식들?
내가 온 음식은 깊이 들어요.
어, 예,
우리가 앞으로 잘 가면 갈수록 오래 살려면 당뇨나 이런 합병증이 없이 살려면 산이나 들
예, 예, 예. 아, 자연스러운 그대로 가져가서, 예?
자연을 갖다가 그대로 갈무리해서 먹으면 제일 오래 산 거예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